그러니까 오르막길에서는 브레이크를 떼면 이렇게 돼요. 자, 이게 일 미터 이상 뒤로 굴러가 버리면 실격 처리. 자, 일단 우리가 이 출발선 앞에서 시험을 시작을 할 거예요.
네.
자, 출발선 앞에서 시험을 시작하면 시동은 꺼진 상태로 자리에 앉을 거고, 그러면 이제 앉자마자 좌석 위치 맞추는 거 하고 안전벨트를 매고 시험을 대기를 할 거예요.
네. 어. 네.
이제 그 다음부터 모든 동작은 안내를 듣고 움직여야 돼요. 내가 임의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시동을 걸라고 하면 시동을 걸고, 이제 동작을 하라고 하면 동작을 할 건데 정지 상태에서 동작을 할 거고요.
네.
요 내용은 하나하나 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나중에 자리에 앉으시면.
네.
자면 이제 차가 출발을 할 거예요.
네.
조작 과제가 끝나면. 그러면 항상 얘 먼저.
음.
자, 기능시험에서는 얘를 안 내리고 출발하면 바로 실격이에요.
음.
이게 잠겨진 상태에서 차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바로 실격이에요. 그래서 항상 무조건 얘를 먼저 내리고요.
네.
그 다음에 기어를 일 단에 넣고요.
네.
자, 왼쪽 방향 지시등을 켜고 출발을 할 거예요.
음.
요거는 시험 항목이기도 하지만 보통 차가 출발할 때 왼쪽 방향 지시등을 켜는 거는 우리가 오른쪽에 차가 정지했다가 이제 내가 차가 출발합니다 라는 신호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도로에 나가셔서도 이 신호는 이제 거의 쓰시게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왼쪽 방향 지시등을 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브레이크 떼고 클러치 서서히 들어서 이렇게 출발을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서 삐 소리 나거든요. 통과하면. 그러면 끄고.
음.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 자, 우리 이거 핸들링 배울 건데 굉장히 천천히 돌려줄 거예요.
네.
자, 어떤 타이밍에 돌리고 어떤 타이밍에 푸는지는 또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일종에서 직각주차 코스만큼 어려운 코스가 여기 경사로 코스인데요.
네. 네.
자, 경사로 코스는 왜 어렵냐면 아까 출발할 때 브레이크를 떼고 클러치를 서서히 들면 차가 앞으로 간다고 했죠.
네.
근데 여기 그러니까 오르막길에서는 브레이크를 떼면 이렇게 돼요. 자, 이게 일 미터 이상 뒤로 굴러가 버리면 실격 처리, 오십 센티미터 이상 뒤로 굴러버리면 이제 십 점 감점이거든요.
음. 네.
자, 여기서 이제 이 뒤로 굴러가지 않기 위해서 이 반클러치라는 걸 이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반클러치라는 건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클러치를 서서히 들어요.
음.
자, 느껴지죠?
네.
이 소리로 느껴도 되고 이렇게 운전석에 앉으면 약간 덜덜덜 떨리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때 브레이크를 마저 떼고 클러치를 조금 더 들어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음.
자, 요거를 많이 연습을 해야 이제 경사로 코스도 쉽게 갈 수 있고 나중에 직각 주차 코스도 조금 쉽게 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내려갈 때는 브레이크 살짝 밟아서 속도 줄여주셔야 되고, 내리막길이니까.
음.
자, 이렇게 경로 이동할 때는 가속 페달은 밟을 일은 없을 거예요. 그냥 그대로 두면 이제 차는 굴러갈 거고, 자, 여기 교차로에서는 정지선에 한번 서서 우리는 코스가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왼쪽 방향 지등 켜고 나중에는 이제 파란불 들어오면 이동을 할 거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이제 어려워하는 직각 주차 코스를 하게 될 거고, 요거는 이제 수업을 하면서 이 교시, 삼 교시에 걸쳐 가지고 공식을 알려드리면서 움직일 건데, 자, 저기 안에서 차를 천천히 움직여야 돼요.
음.
최대한. 그럼 최대한 천천히 움직이려면 아까 말씀드린 반클러치라는 걸 쓰는 거예요. 직각 주차 코스를 나와서 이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서 또 교차로를 한 번 더 이용을 해요. 마찬가지로 좌회전이라서 이제 왼쪽 방향 시등을 켜고 왼쪽으로 이동을 한번 또 할 거고요.
네.
근데 이게 신호가 굉장히 짧아요. 보시면 한 대 정도 지나갈 시간밖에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반드시 한번 정지해서 정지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정지를 해서 이제 또 초록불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움직이는 거예요.
네.
가만히 정지하고 있다가 이제 움직여 주실 건데, 자, 지금 일 단 해놓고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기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클러치를 떼버리면 시동이 꺼졌죠.
네.
그래서 정지해 있을 때는 항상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를 밟고 계셔야 돼요. 음. 자, 정지해 있을 때는 클러치는 항상 끝까지 밟고 계셔 주셔야 돼요.
네.
애매하게 들고 계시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반클러치 상태가 되거나 아니면 시동이 꺼져 버릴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직각주차 코스보다 몇 배는 더 어려운 코스가 여기 가속 코스예요. 자, 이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속도를 올려야 되는 코스라고 해서 가속 코스인데요.
네.
우리가 지금 앞에 돌 때는 가속 페달을 밟지를 않고 일 단으로만 계속 움직였기 때문에 굉장히 저속으로 움직여요.
네.
이제 여기서는 가속 페달을 밟아서 속도를 올려줄 건데, 여기에 이제 일 종 같은 경우에는 과제가 하나 더 들어가는 게 기어를 이 단으로 출발을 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 삼 단으로 바꿨다가 이 단으로 바꿔줘야 돼요.
음.
그리고 속도도 올려줘야 돼요. 조금 이제 여러 가지 단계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걸 연습을 좀 많이 하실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이제 도로 나와서 속도 늘리면서 기어 변속하시는 것도 조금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한번 그냥 보기만 할게요.
네.
자, 이 단으로 출발하는데 일 단으로 출발할 때보다 이 단으로 출발할 때는 클러치를 더 부드럽게 들어줘야 돼요.
음.
시동이 꺼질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이 단으로 출발할 때 브레이크 떼고 클러치 서서히 들어서 시동 안 꺼질 정도로 정말 천천히 들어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기어를 삼 단 넣었다가 이 단 넣어서 가속 페달을 웅 밟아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클러치랑 브레이크 밟아서 속도 줄여주고, 그리고 가속 페달은 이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갈 때까지만 밟아주시면 되고요.
네.
속도 줄여서, 자, 우리는 여기서 한번 정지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단으로 여기 코너 돌면 너무 빠르니까 이렇게 일 단으로 코너 이렇게 돌 건데, 아까 우리 출발할 때 뭐 해야 됐죠?
네. 저,
네, 좌측 방향지등 켰었죠. 들어갈 때는 반대로 우측 방향지등을 켤 거예요.
네.
자, 마지막에 들어갈 때 우측 방향지등 켜고 여기를 통과해야 돼요.
네.
자, 좌측 방향지등, 우측, 우측 방향지등이 오 점씩 감점이거든요.
네.
근데 요게 감점이 이제 종종 많이 일어나는 편이에요. 출발할 때는 좌측 방향지등, 도착할 때는 우측 방향지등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여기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자, 클러치 한번 밟아 볼게요.
네.
네.